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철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팔일입니다. 코리아컵, 코리안 스프린터 대상경주 있습니다만 국산마보다는 외산마의 수준 자체가 한두 수 위기 때문에 특히 단거리 경주는 리메이크 이길만 안 보이고요. 장거리 경주도 제가 볼 때는 외산마에서 끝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나마 단거리 경주, 에, 지금 출전 한 마리가 취소가 됐고 서울조로가 좀 가벼워서 일말의 가능성이 조금 남아 있습니다만 우승은 뭐 리메이크가 거의 확정적일 것 같습니다. 그럼 서울 아홉 개 경주 빠르게 가면 예, 축이 서 있는 경주 많아요. 내일 이게 지금 보여준 걸음이 없는 말들입니다. 그런데 육 번마 학산 클리어란 마필은 어쨌거나 주행 심사 때 완성도를 보였고 여기서도 훈련 가장 좋기 때문에 뭐 저도 축으로 봅니다. 이경주입니다. 요거를 한번 배당을 노려볼까도 생각을 했습니다. 관심 마필 두 마필이요. 십일 번이 팔리거든요. 단점이 뭘까요? 말이 얇아요. 코지 기수 잘 타더라고요. 아, 그런데 게이트 외곽이고 이런 소위 개똥 편성이기 때문에 이런 말들 다 찌르, 찌를 텐데, 그렇다면은 십일 번이 과연 직전에 최적 전개로 입상한 말이고 말이 너무 얇아가지고 부러질 수 있는 강축이, 강, 강축으로 팔 거예요 아마. 아, 이게 워낙 똥말들의 편성이라서 훈련은 못 믿는데 그나마 뛴 걸음 보면은 대충 에, 착순 안에 들 수 있는 마필. 여기에 이땐가 바람, 바람이 불었던 말로 기억을 하는데 이때 전개 한번 꼬여. 이때 선행 나서가지고 안 돼, 안 돼, 안 돼 했는데 얘도 이 정도 편성이라면 가능성이 있다 생각해서 관심 마필 삼 번, 오 번입니다. 이건 승부하겠습니다. 이건 축의 후착의 운전인데 후착은 한 마리 <clears throat> 노려볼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에, 이건 뭐 축은 이때는 직전에 기대가지고 못 온 거고, 어쨌거나 이 경주에서 이 정도 기록 끊어줄 수 있는 말이 없어요. 제가 볼 때는. 아, 이때는 추입으로 터트린 말인데 이, 이런 말이 이 연타를 할 수 있을지 애매하고 직전에 인기 십일 위죠. 그래서 삼은 인정하는데 후착 인기마보다는 모르죠. 네. 이, 이런 경주는 내일 또 배당판 열어봐야 합니다. 대끼리는 안 될 거예요. 삼, 삼에 붙여서 서울은 유일한 승부처로 삼 경주 붙겠습니다. 사 경주입니다. 이건 육 번이죠. 뭐. 직전 입상도 있는데 이 말은 약간 둔한 느낌인데 앞에, 앞에 나가야 됩니다. 경주를 어느 정도 이끌어야 되는데 따라가면 안 돼요. 말이 둔해가지고 따라가서 끝나는, 에, 말인데 에, 전체적으로 아주 빠른 말은 없거든요. 어, 이 경주가 얘도 약간 선입도 됩니다만 취입에 가까운 그런 마필인데 육 번마 신의 운명이란 마필은 앞에 나설 수 있다는 조건에서 천칠백 경주거리에 대한 어떤 검증은 필요합니다만 저는 가능하다. 육 번의 우세 보고 있습니다. 오 경주입니다. 이건 얘죠. 베스트 마야. 이건 약간 터질 가능성도 있어요. 이마, 이마는 도주거든요. 거의 폭주하는 스타일의 말이고, 어, 훈련 때는 일군 말보다 더 잘 나가던데. 에, 하여튼, 어, 폭주하는 스타일의 말인데 엄청나게 빠른데 여기에 또 폭주하는 말들이 몇, 몇 도 있거든요. 얘인가? 이 말도 약간 폭주 스타일이라서 뭐 사 번, 칠 번 이런 말들이 폭주해가지고 엉뚱한 어떤 취마가 올 수도 있는 조건이라 생각합니다만 얘가 그냥 다 그냥 앞에 말들 다 그냥 박살내버릴 것 같아요. <laughs> 그 정도로 굉장히 빠른 스피드를 보이고 있어서 칠의 우세입니다. 선취입이 앞이 싸워가지고 선취마가 올 가능성을 생각을 해봤는데 딱히 여기서 선취마가 보이지 않더라고요. 훈련이 어마어마하게 좋은 베스트마야. 어쨌거나 직전도 갈아엎어가지고 선행으로 그냥 대차로 이겼기 때문에 이제 뭐 오 등급인데요. 인정해야죠. 칠 번의 우세 예상합니다. 하, 이건 뭐 칠의 우세죠. 뭐. 칠의 우세고, 어, 이마필은 취입, 선입, 그나마 리메이크 깰라면 최대한 앞에 붙여가지고 버티는 수밖에 없는데, 에, 뭐 가장 빠른 말이라고 함-, 합니다만 벌마이스타 십 번입니다. 일 번이면 모르겠는데, 물론 이 마필이 이때 대상경주 때 게이트 여건이 안 좋은데 작년이죠. 작년 코리안 스프린트컵에서 이 착을 기록하긴 했, 했습니다만 이제 나이가 먹어가지고 직전만큼 능력을 뽑아낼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외산마, 어, 한테 그냥 다 깨질 것 같습니다. 스피드형의 가능성? 그나마 스피드형이 어떤 대표마라고 하는데 외산마가 더 세 보여요. 이 번이 출전이 취소돼가지고 일 마리 가능성 남아있습니다만 칠 번 얘가 상태만 좋다면은 되는데 이때 경주 이후에 계속해서 지금 죽을 쓰고 있기 때문에 좀 그렇습니다. 그래도 이 경주는 리메이크 이길만 없습니다. 칠 경주입니다. 이것도 뭐 이 강이 유력합니다. 제가 볼 때는. 윌슨 테소로란 마필하고 어, 크라운 프라이드란 마필. 이 말이 작년 코리아컵 십 마신이죠. 위너스맨 십오 마신이기 때문에 못 이겨요. 위너스맨은 공백도 있는데 여기에 뭐 글로벌히트가 대표마라고 합니다만 택도 없고, 얘가 최근에 이긴 착순을 생각을 해보면 그나마 이제 게이트 여건이 있으니까 조금 비벼볼 정도인데 팔 번 십일 번이 더 세다라고 봐야 되겠죠. 팔 번 십일 번이 더 세다라고 봐야 됩니다. 팔 번 십일 번이 더 세다라고 봐서 이 두 마리로 거의 끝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경주. 팔 경주입니다. 이거는 혼전이죠. 딱히 이 말이다 싶은 말이 없어요. 저는 그나마 말 상태가 좋다면 오 번마 서천라이언이란 마필이 어쨌거나 삼 연속 입상을 끌어냈는데 공백이 변수입니다. 일단 뭐 저도 딱히 다른 대안이 없으면 오 번을 축구로 인정하겠습니다. 구경주입니다. 이거는 <laughs> 배당 가능성도 약간 있는데 부담 중량만 아니면 십 번의 우세가 예상되죠. 십 번의 우세가 예상되는데 부중이 너무 높아졌고 게이트가 외곽이란 측면이 약간의 변수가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신의 이름 뭐 어차피 팔리는 거고 육 주 만에 출전, 이 주 만에 출전 애매합니다. 이것도 열어놓을게요. 부산 가겠습니다. 이거 혼전입니다. 생각보다. 처음에는 올타임 레전드가 어쨌거나 추입으로 일 분 공일 초 구대이기 때문에 이 번의 우세를 처음에 생각했었는데 말이 너무 둔해요. 훈련 때. 지금 같은 마방에 육 번 에런다이트란 마필하고 병합하는데 차이가 별로 없습니다. 말이 둔합니다. 말이 둔해요. 그리고 아직 군살도 남아있어서 약간 뚱뚱해 보이는 <laughs> 체형이 그런지 모르겠는데 살집이 좀 있어 보여요. 뭐 힘은 좋게 보이는데 이게 빠른 말들이 있어서 이거 뒤에 따라가지고 못 올라갈 가능성도 있는 그런 말이라서 애매하고, 여기에 내일 아마 이 말이 많이 팔릴 것 같습니다. 블랙스피드 선행 가능성 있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선행 실패하면 얘는 뒷심을 믿을 수 있는 말이 아닙니다. 그래서 대안이 오 번이에요. 기록 때문에 제가 긴가민가 했거든요. 아, 기록 때문에 긴가민가 했는데 어쨌거나 그린샤피 금요일에 들어왔습니다. 전에 <laughs> 지워버렸어요. 삼 번 놓고 일 번 지웠어요. 아, 사실 이 기록, 이 복귀로는 그린샤피를 세게 안 봤는데 어쨌거나 들어왔어요. 일 번 게, 일 번 게이트라서 온 거예요. 솔직히 제가 볼 때는 <laughs> 일 번 게이트라서 온 거지만 얘하고 뛰어가지고 어, 오, 육 마신 차인데 어쨌거나 훈련 때 걸으면 좋습니다. 이 말이. 그리고 어, 선행 가능성도 있어요. 오 번 아니면 구 번이 선행 나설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저는 오 번 쪽, 상대적으로 훈련도 좋아서 오 번 쪽 닥터 컬린 쪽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얘가 W죠. 얘가 W입니다. 그리고 사 번이 안 팔리면 얘도 W입니다. 일단 이번 경주는 오 번만 닥터 컬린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이 경주는 뭐 오를 인정하십시오. 에, 딱히 보여준 걸음이 없는 어떤 조건에 선행, 훈련 괜찮고 기승기수 다실바, 최근의 경지력이라면 안정감이 있습니다. 삼 경주입니다.
요것도 혼전입니다. 사실 액면, 액면가는 삼 번이에요. 훈련도 아주 좋고, 근데 부담 중량 때문에 문제예요. 말이 작죠. 사실 직전 경주력하고 그 이전 경주력하고 비교를 해보면 생각보다 이때 말이 안 나갔거든요, 직선에서. 그래서 말이 얇아서 부담 중량에 영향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됩니다. 훈련 컨디션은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고 내일 인기 일 위로 아마 팔릴 가능성이 높은데 따라가서 추입하기에는 부담 중량이 높아요. 그래서 네, 삼 번이 가장 많은 인기를 끌어주는데 저는 다른 마필 보겠습니다. 다른 마필 보겠고, 삼 번은 일단 받치는 쪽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되는 말이 많아요. 닥터파이터 일 분 십구 초 육이나 끊었기 때문에 여기서 은근히 되는 말 많습니다. 그래서 혼전도가 있는데 한 마리 놓고 한번 이거는 배당 노리겠습니다. 사경주입니다. 육 번은 지우진 못하죠, 이 말은. 사실은 다 괜찮은 전개에서 주로 입상을 했고 뭐 이런 경우는 빠졌기 때문에 저는 센 말인지 몰랐는데 어쨌거나 이 말의 장점은 한 발은 있습니다. 용건이란 마필이 직전에 왜 인기 일 위로 팔렸는지 모르겠는데 직전에 앞에 붙였는데 조금 빠르다고 합니다만 완전히 퍼져버렸거든요. 유어턴한테 십몇마 진짜 깨졌, 깨졌기 때문에 이번 경주가 용건부터 해가지고 밀크데이도 초, 초반 조금 있죠. 여기에 운주이너, 레이디 골든, 여기에 페가콘 선행은 아닌데 서, 선의까지는 붙여야 되고 퀸즈도 노드까지 있어가지고 앞선이 치열합니다. 더 베스트의 장점은 창고 한 발 가능해요. 그래서 굳이 뭐 이게 양날의 검이죠. 오십칠인데 이거 페이스 따라간다고 초반에 앞에 힘소모하면 부러질 가능성도 있는데 딱히 대안을 못 찾았습니다. 뭐 취마 중에 십일 번 같은 말이 있는데 대안을 못 찾아서 음, 저는 이 말이 취입도 된다라는 쪽이라서 현재로서는 육 번인데 이거는 좀 어려운 경주입니다. 베팅하고 너무 높이지 마, 마십시오. 저 웬만하면 약하게 갈 경주예요. 육을 인정하더라도 이 정도로 말씀드리겠고, 버디버디도 모르겠어요. 사실 직전 경주력이 너무 형편없어가지고 편성으로는 얘도 되는데 취입이, 취입이 좀 까다로운 경주입니다. 좀 어느 정도 열어놓고요. 저도 육 번을 어떤 식으로든지 가져갑니다.
오경주입니다. 제가 이 헌터 드래곤 이월달인가 안 팔렸을 때 추천드린 이후에 얘가 이 정도로 <laughs> 성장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데, 데뷔전 때 뭐 못 들어왔고 인기 팔 위 때 요때 제가 추천드린 이후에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아니 이 정도로 센 말인가 싶긴 한데 또 편성이 또 세지니까 않습니다. 세지가 않아서 얘를 볼 수밖에 없어요. 저는 뭐 그렇게 세다 생각 안 했는데 계속 들어오니까 뭐 인정을 안 할 수밖에 없고, 아, 인정을 할 수밖에 없고, 러, 러프트레이서 같은 경우는 이제 선행 버티기 일만 가능성이 있는 정도인데 얘도 선행 뭐 어쨌거나 얘를 축으로 놓기에는 애매해요. 어차피 팔 번 선입이니까 팔 번의 우세인 것 같습니다. 이 경주는 팔 번의 우세고, 예. 러, 러프트 레이서 같은 경우는 선행 나서면 많이 뛰는 말이니까 아, 보셔야 되는 말 중에 한두이고, 어, 여기에 고만고만합니다. 정말로 고만고만해요. 복병 사 번이죠. 뭐. 복병 사 번입니다. 고개가 높은 말인데 도깨비 같은 마필. 어느 땐 취입으로 날라오고 예전에는 앞에 찔러가지고 터트리고. 일단 팔 번의 우세 보고 있습니다. 육경주입니다. 뭐 이, 이거는 기록이 <laughs> 이거는 뭐 아무리 길 팔월 이일 기록이 뻥튀기라고 합니다만 이거는 뭐 기록이 전 팔월 이일 기록이 약간 뻥튀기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쨌거나 이렇게 한번 기록을 땡긴 말들은 그 다음에 또 잘 뛰더라고요. 그래서 어쨌거나 위너클리어의 뭐, 뭐 강력한 우세고 외곽 세 마리인데 얘가 제일 약한 것 같고요. 솔직히 칠 번, 구 번 뭐 일단 이 두 마리 뭐 대끼리 중, 준대끼리 될 건데 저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승부처 경주입니다. 일단은 이 경주는 될 만한 말이 많아요. 일, 이, 삼, 사부터 해가지고 칠 터트리면 십 번인데 에, 되는 말이 굉장히 많은데 일단은 저는 최고의 꿈을 의심하고 있습니다. 에, 의심하는 이유는 일단 훈련 별로예요. 에, 훈련이랑 상관없이 에, 잘 뛰는 말은 맞는데 제가 이 말을 이 데뷔 초기 때부터 약간 의심했던 이유가 이제 발이 자, 발을 잘 못 바꾸는 경우가 있었다 말씀을 드렸는데 최근에는 발을 잘 바꿨거든요. 사실 에, 자, 발을 잘 바꿨는데 발 바꿈 못하면 제가 볼 때 이걸 부러집니다.
이때 못 바꿨고요. 이때 못 바꿨고 이 두 번은 발을 바꿨습니다. 그런데 경주 페이스는 더 빠르고 어, 훈련 좋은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뭐 어차피 사가 내일 뭐 완전 강축은 아닙니다만 강축급으로 팔리죠. 상대마에 비해서 낮은 부중에 어쨌거나 직전에 같이 뛴 말들을 다 이겨봤기 때문에 사 쪽으로 인기가 몰아가는데, 주로가 지금 부산도 가벼워가지고 삼 번부터 해가지고 죽자고 <laughs> 선행하는 말들이 많기 때문에 녹록진 않다라는 결론입니다. 물론 내일 사가 들어온다고 하면 얘는 단거리 최강마급으로 올라가겠죠. 한 번 정도의 검증은 필요하다. 일 등급 검증은 필요하다라고 생각하고 전 조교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사 번. 그래서 아예 복병만 놓고 승부를 걸 생각입니다. 일요일 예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 방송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